바로 나왔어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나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는 예, 나는 가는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오른손 들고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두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결코 그 어떤 것에도 굴하지 않고 주님께 예수하면서, 주님께 충성하면서, 주님께 순종하면서 끝까지 믿음을 지켜 주님을 맞이하는 그날 우리에게 영광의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큰 목소리로 주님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다시 오실 날이 분명합니다. 끝까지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를 원합니다. 물론 믿음의 기대와 믿음의 승리가 우리에게 불편한 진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우리에겐 영원한 생명, 영원한 나라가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주님의 승리는 확실하고 확정적입니다. 우린 그 승리하신 주님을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않겠습니다. 오히려 믿음의 시련들, 그리고 믿음의 핍박들, 그리고 믿음의 도전들, 우리가 능히 맞서 싸우며 감당하고 인내하며 이겨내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거짓 가르침과 거짓 신에게 분명히 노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께만 예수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음으로 더 이상 나는 죄의 종이 아닙니다. 나는 이제 의의 종, 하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죄에게 순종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제 주님께 순종하는 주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이제 옳은 행실, 세마포 옷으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의로워졌으니 의로운 행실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 거룩하고 더 신실한 삶으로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불이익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 가지 많은 힘겹고 그리고 여러 가지 많은 불편한 상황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킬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믿음만큼은 지킬 것입니다. 주님께 예스하겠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은 사랑이요, 우리에게 향하신 주님의 결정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기에 기꺼이 주님께 순종하고 전심으로 주님께 충성하면서 우리의 모든 생을 다 바쳐 주님을 섬기는 신실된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한없이 모자라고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주님이 승리하셨고 우리 또한 그 주님의 승리를 확신하기에 끝까지 이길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께 yes하겠습니다. 주님께 충성하고 주님께 순종하고 주님께 신실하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신 그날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드시고 저희들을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